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의 이사회 멤버가 자사의 상장 이전 계획이 소매 투자자를 겨냥한 것이라는 게시글을 올린 후 X 계정을 삭제했습니다. 이사회 멤버인 알렉스 무어는 자신의 X 계정을 통해 이번 상장 이전이 수십억 달러의 ETF 매수를 유발할 것이라며 소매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게시했으나 이 게시글은 곧 삭제되었습니다. 무어는 팔란티어의 상장 이전이 텐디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언급했는데 텐디스는 주식가치 상승과 수익을 의미하는 밈 용어로 특히 레딧 커뮤니티에서 사용됩니다. 팔란티어는 11월 26일부터 나스닥에서 거래를 시작할 예정이며 나스닥 100 지수에 포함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만약 포함된다면 이 지수를 추종하는 ETF들이 팔란티어 주식을 매수하게 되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어의 발언은 금융당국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전증권거래위원회 SEC와 금융산업규제당국 규제자인 에이미 린치는 이사회 멤버는 자신이 속한 회사에 대해 이러한 게시글을 올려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SEC는 해당 게시글과 관련된 거래활동과 레딧의 게시물들을 조사해 누가 이득을 보았는지 파악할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해 무어가 이사회에서 물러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소매 투자자들 사이에서 오랜 기간 인기를 끌어왔으며 특히 레딧의 월스트리트베츠 포럼에서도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의 알렉스 카프 CEO는 소매 투자자들을 선호한다고 밝히며 회사에 대한 애널리스트들의 이해 부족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팔란티어의 나스닥 이전 결정과 소매 투자자들 사이에서의 관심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과거 밈 주식 열풍으로 주가가 급등한 바 있으며 이후 오랜 기간 부진했지만 최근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월가 애널리스트들은 최근 10개월 동안 주가가 3배 이상 상승한 상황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 주식은 11월 18일 월요일에 6.9% 하락하며 최근 시장에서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란티어의 나스닥 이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